Get ready. There will be blood.
돌격! 모두 섬멸하라!
우와, 역시 디스씨 최전방의 전투 요원들이군. 진짜 강하잖아. 집행위원회가 너희들을 싫어할 만해. 지난 사월 집행위원회가 에프에이씨에게 폭동 진압을 요청했지만 전력을 다해주지 않았던 거네.
폭주하는 사람들을 저지하는 건 괴물들을 섬멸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이런 변이 억제 전용 무기를 도시국가 시민들에게 쓸 순 없으니까요. 삼월에 추진형 공이삼을 빌려 유랑민 촌락으로 갔던 당신도 아무도 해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내가 잘 다루지 못해서 그런 거지. 어라? 특별통신기에 연락이 온 것 같은데? 제구대대의 전용 통신인가?
제구대대입니다. 당신을 바꿔달라는군요.
돈 수행관님, 그쯤이면 됐습니다. 진짜 해야 할 일을 잊지 마세요.
알겠어, 알겠어. 상사에게 보고할 내용이 필요한 거잖아. 내가 어련히 알아서 잘할게. 벌써 위치는 확인했고 너희들만 오면 돼. 기지국을 기준으로 상대 좌표는 육십육, 백구. 그렇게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충분한가?
충분합니다. 그녀는 부하를 절대적으로 믿으시니까요. 부하들이 그녀를 위해 여건을 만들어줄 테고 그녀의 투지 역시 불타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네. 정보가 제법 빨라.
음, 이게 바로 인과율인가? <laughs> 너무 멋있어서 무서울 지경이네.
다음 저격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그를 붙잡아두기엔 충분한 것 같군요. 이제 제 구대들도 작전을 개시하겠습니다. 현장은 당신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그 지하 사람은 유독 교활하니 조심하세요.
알겠어, 알겠어. 너희들 덕분에 아직까진 모든 게 순조로워.
<laughs> 손이 근질근질하신가 보군요. 참전하고 싶은 겁니까?
맞아. 맨날 집행위원회 놈들만 상대하다 보니 너희들처럼 멋진 녀석들은 처음이야. 나도 피가 끓어서 나서고 싶은걸. <laughs> 진짜 위험한 상황이 되면 잘 좀 부탁할게.
<laughs> 겸손하시네요. 폭동이 발생했을 때 당신의 전설은 익히들어 알고 있습니다. 미치광이 수행관이 모든 위험을 뚫고 유랑민 촌락에서 난민들을 구했다라는 전설이요. <laughs> 집행위원회에서는 당신을 비웃을지 몰라도 저희는 이 전설을 미담으로 삼고 있습니다. 참고로 수감자들에 대한 도시국가의 제약이 많이 완화되었습니다. 에프에이씨를 포함한 무장기관들이 수감자의 합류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정신이 온전하고 엠비씨씨에서 안전성이 검증됐다면 구속받지 않고 전투에 나설 수 있죠.
아, 나한테 너무 터무니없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난 초능력 같은 건 쓸 줄 몰라. 항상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역할이지. 그냥 이렇게 사람들과 전장에 함께 나서는 건 너무 오랜만이라 잠깐 옛 생각이 났을 뿐이야. 그럼 먼저 앞으로 갈 테니 조금 이따 보자고.
아, 또 내 실력을 보여줘야 하나? 아이, 걱정하지 마. 이번엔 제대로 할 테니까.
너무 무리한 명령은 하지 말아 주십시오. 결과가 어떻든 우리는 반드시
들었어요. 무도국의 전주요.
난 그들의 속박을 풀어줄 거야.
직접 처리하는 것도 Time to die!
마음껏 춤을 춰요.
시끄러워. 조용. 화력 진압!
멸망하라!
마음껏 마음껏 춤을 춰요. 마음껏 춤을 춰요.
멸망하라! Time to die!
시끄러워. 조용.
마음껏 춤을 춰요. 마음껏 춤을 춰요.
시끄러워. 조용.
멸망하라!
화력 진압!
폭풍우여, 몰아쳐라!
Time to die!
마음껏 춤을 춰요.
대단하네. 역시 그 사람이 소개해준 동료다워. 이제 무사히 상대를 만나서 물건만 전해주면 임무는 끝이야. 아, 수고비를 너무 높게 부르지 않으면 좋겠는데. 요즘 국장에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걸. 불행 중 다행인 건 에프에이씨 녀석들이 생각보다 정말 잘해주고 있어. 이렇게나 많은 사람이 널 위해 힘써주는데 깨어나면 꼭 은혜를 갚으라고. 난 너의 생명의 은인이니까. 네 친구면 내 친구이기도 하겠지. <laughs>
제구 대대에서 말해준 타깃이자 지하의 책임자인 파르마로 확인되었다. 엠비씨씨 국장님의 작전 보고서에 따르면 비알 공공사와 공공일 그리고 갱단의 지하 동굴 오염 역시 그가 배후였다고 한다. 이번 비알 공공이의 이상 현상도 분명 그의 짓일 것이다. 오염 수치가 여전히 증가하고 있다. 공격 한 번만으론 부족해. 그는 분명 아직 살아있을 거다. 오염 수치가 증가하고 있으니 순찰을 강화해 그를 찾아내야 한다. 더욱 중요한 건 모든 주소를 파괴해야 한다는 사실이야. 지하의 변이에 대해 알고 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무언가를 놓쳤을지도 모른다. 반드시 샅샅이 뒤져야 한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형씨들, 이제 됐지? 안내도 잘했고 찾아야 하는 사람도 찾아줬잖아. 아니, 내가 이불을 널어놓고 걷는 걸 깜빡했지 뭐야. 오염 먼지라도 묻으면 빨래한 게 다 소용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이만 먼저 가봐도 되지?
잠시만요. 아직 당신에게 물어볼 게 있습니다. 총사령관님이 특별히 부탁하신 겁니다.
와우. 내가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었다니.
마이웨이 수행관, 청부업자 X의 스파이, 아니면 니르바나에 투항한 러스트 스파크의 전 지도자? 지하 세력과도 접촉한 적이 있으셨죠? 주술에 대한 이해도가 기관보다 훨씬 더 뛰어나더군요. 국장님의 행방을 알고 계십니까?
영상 녹화 완료. 잠시 후 영상으로 이번 전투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에게 당신의 법률 허점을 보이지 마세요.
저는 로스트 스파크의 지도자이자 대표로서 해안 협상에 참여합니다. 저는 더블유 삼십일 광산 참사에 대한 로스트 스파크의 모, 모든 책임을 인정합니다. 광산 안 기계가 노화되어 위험이 있다고 니르바나 그룹에서 일찍이 경고했지만 우린 광산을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 큐브에 눈이 멀어 내부적으로 위기를 은폐하고 기계를 강제로 재가동했습니다. 결국 일만여 명의 인부 동료들이 희생되어 제이 블랙링의 폭발을 야기했으며 헤아릴 수 없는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우리의 탐욕이 모든 일의 원인입니다. 저는 매우 후회하고 니르바나와 도시국가의 모든 것을 고백합니다. 러스트 스파크는 이에 모든, 모든 책임을 지고 저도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저는 러스트 스파크를 해체할 것을 맹세하고 서구로 절대, 절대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아.
저를 바짝 따라오세요.
저는 로스트 스파크의 지도자이자 대표로서 해안 협상에 참여합니다. 저는 더블유 삼십일 광산 참사에 대한